다항식에 대한 용어를 살펴볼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공통수학 일, 즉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인데 이전에 우리가 중학교 때도 배운 적이 있어가지고 중학교 내용을 복습을 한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거 공통수학에서는 어떻게 더 깊이 있게 배운지 한번 볼 거예요. 일단은 중학교 예시로 제가 지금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라고 하는 요거를 놔뒀거든요. 여기서 첫 번째 항부터 한번 살펴볼 거야. 여기서 항이라고 하는 거는 뭐가 있겠어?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이 이렇게 기차의 한 칸 한 칸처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이 이런 애들을 이제 항이라고 부릅니다. 그 다음에 상수항 같은 경우는 중학교 때의 상수항은 오로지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을 상수항이라고 부르죠. 그 다음에 계수. 자, 예를 들어서 x제곱의 계수가 얼마인가 하고 질문을 하게 되면 앞에 곱해진 숫자가 삼이니까 x제곱의 계수는 삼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다항식과 단항식. 지금 보고 있는 요 예시는 무슨 식? 항이 여러 개니까 다항식. 근데 그 중에서 그러니까 다항식이라고 하는 범위 안에서 예를 들어서 항이 진짜 하나밖에 없어. 삼 엑스 제곱 요런 식으로 딱 하나밖에 없어. 그럼 우리가 요런 것들 뭐라고 부른다? 그 중에서도 특별히 단항식이라고 부른다. 자, 그리고 차수도 볼게요. 지금 요 내용 같은 경우는 x에 대한 몇 차식? 이 차식. 즉 차수를 예를 들어서 자, 얘 몇 차야? 그러면 x에 대한 이 차야. 얘 몇 차야? x에 대한 일 차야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 동류항. 동류항은 그냥 친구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. 문자와 차수가 같은 거. 여기도 나와 있지? 문자, 차수가 같은 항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동류항이 없는 거고, 예를 들어서 내가 사 엑스랑 오 엑스 이렇게 적어놨어. 얘네들은 지금 문자랑 차수가 서로 같으니까 동류항이라고 부르겠죠. 자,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중학교 내용이고, 지금 보면 우리가 공통수학 고일 거 내용이라고 했으니까 이제부터는 어떤 걸 볼 거냐? 여기 여러 가지 문자가 포함이 되어 있을 때 우리가 이 다항식을 어떻게 구성을 볼 건지 이제 그게 중요한 거야. 이게 왜 그러냐면 중학교 때까지는 문자 하나만 들어가 있는 다항식들 위주로 보거든. 그래서 지금도 보면 중학교 내용에 x가 문자 하나 이렇게 돼 있는 거고, 지금 여러 가지 문자 포함된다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런 사 엑스 제곱 y 같은 애들 문자가 몇 가지가 있어. x랑 y 두 가지가 있지. 그래서 누구를 주인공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차수나 뭐 바라봐야 되는 계수 또는 상수항 이런 것들이 달라질 수가 있어. 일단은 예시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자. 사 엑스 제곱 y를 예를 들어서 x에 대해서 바라본다. x를 주인공으로 생각을 한다면 x가 몇 차인데? 지금 이 차지. 그럼 x에 대한 이 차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이때 사 와이 엑스 제곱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는데, 그래서 계수는 뭐냐? 앞에 곱해져 있는 게 뭐냐고 질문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중학교 때랑 차이점을 느껴야 되는 게, 우리가 계수나 상수항이 다 숫자였었지, 중학교 때는. 근데 고등학교에 왔더니 내가 주인공으로 보는 문자에 따라서 계수나 상수항에 문자가 섞여 있을 수도 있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 계수는 사 와이가 되고, 그 다음에 만약에 y를 주인공으로 바라보고 있다면 y가 몇 차니까? 일 차니까 y에 대한 일 차식이라고 생각을 하고, 앞에 곱해져 있는 계수가 얼마야 하고 질문을 하면 앞에 곱해져 있는 거 전부 다 계수라고 생각을 하거든? 사 엑스 제곱이 계수가 되겠지. 그 다음 엑스, 와이를 둘 다 그냥 합쳐서 생각하는 거, 요것도 개념에 들어가. 엑스, 와이에 대해서 생각한다면 이건 몇 차식인가? 그럼 이거는 엑스, 와이에 대한 삼 차식이다. 왜? 이 차, 일 차 곱해가지고 삼 차 된다고 보는 거야. 삼 차식이고 계수, 앞에 곱해진 거는 사가 된다라고 하는 거지. 자, 그러면 여기까지는 우리가 다항식의 문자가 여러 가지 들어가 있을 때 상황을 살펴본 거야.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게. 이 옆에 있는 이 용어들에 대해서 연습을 계속 같이 하는 거야. 이번엔 요거. 자, 이번에 식이 쭉 나와 있는데 요렇게 자, 얘를 만약에 x를 주인공으로 봤어. 그러면 x가 지금 요렇게 나와 있지? 차수 제일 높은 거 삼 차죠? 그래서 x에 대한 삼 차식으로 볼 수 있고, 이때 상수항이라고 하는 거는 x 문자가 들어가지 않은 항을 전부 다 상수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 x가 들어가지 않은 거는 얘네들이죠. 따라서 상수항을 적어줄 때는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구. 그 다음에 y를 주인공으로 할 때 보자. Y를 주인공. y에 대한 몇 차식? 이 차식. 그리고 상수항, y가 들어가 있지 않은 항은 요렇게. 자, 여기서 이제 x, y에 대해서 함께 바라볼 때를 볼게. 여기는 x, y 같이 있으니까 삼 차, 일 차 곱해서 x, y에 대한 사 차, 여기 x, y 둘이 곱해서 x, y에 대한 이 차, 여기는 y에 대한 이 차, 여기 일 차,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지금 x, y에 대해서 동시에 생각했을 때 차수 제일 높은 게 사 차지. 그래서 여기를 사 차식이라고 얘기를 하고, 상수항은 x랑 y가 둘 다 들어가 있지 않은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. 자, 동류항은 뭐라고 했어? 개념에서 동류항은 특정한 문자에 대해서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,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. 그럼 내가 x에 대해서 동류항을 생각을 해줄 때 요렇게 지금 두 개 보이지? 문자와 차수가 같은. 그 다음에 y에 대해서 바라볼 때는 또 여기 y 들어가져 있고 여기 y 들어가져 있지. Y랑 삼 엑스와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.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새롭게 배운 내용은 뭐야? 중학교 때랑 다른 점은 상수항이라고 하는 게 이제 마냥 숫자로만 구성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. 보는 주인공 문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. 계수도 마찬가지죠. 계수가 무조건 숫자로 나오진 않을 수도 있다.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해주면 돼.